아닐 뿐더러 지금 드러난 사건은 실제로 있는 사건의 아주 일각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인해 가지고 피해자들은, 전 피해자들을 제법 많이 만나봤는데요. 호소해도 안 돼, 호소해도 안 된 경우가 최숙현 선수가 대표적이 아니겠습니까? 오죽하면 자기가 극단적인 선택을 함으로써 사회에 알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내가 이 문제를 사건화했을 때, 내, 나의 권리를 구제해달라고 호소했을 때 피해를 보호받기는커녕 이 차 가해를 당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쫓겨나거나 아니면 자기 발로 걸어서 나가는, 피해자가 체육계를 떠나게 되는 부정의의 현상이 생깁니다. 이거는 체육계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 전체를 통해서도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저는 어, 우리가 흔히 엘리트 체육계에서 스포츠 인권을 계속 얘기함으로써 매우 부정적인 시각을 심어주고 엘리트 체육계를 망가뜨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히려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를 제대로 해결해 줄 때 저는 선수들이, 좋은 선수들이 체육계에 오래오래 남아있고 더 좋은 선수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엘리트 스포츠의 진흥을 위해서도 스포츠 인권 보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얘가 바깥으로 나가줘요.
어, 스포츠 인권 침해는 국가의 책임이 큽니다.
음, 어땠는데?
왜냐? 어, 제가 이게 이제 설명을 할 게 많습니다만은 그냥 한 장의 이 표를 가지고 제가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두 번째 키는 뭐야? 아니, 세 번째.
이 그림은 제가 만든 그림입니다. 어, 왜 국가의 책임이 크고 왜 스포츠의 인권이라고 하는 것이 개인, 한 개개인의 가해자의 일탈이나 나쁜 인성 때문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생겨날 수밖에 없는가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뭐 좀 아시겠지만 한국에서 스포츠가 크게 진행이, 진행이 되는 것은 오일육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고 난 이후입니다. 어, 그러면서 그 정권을 보다 합리화시키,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스포츠 분야에 굉장히 많은 돈을 투여하고 스포츠, 소위 말하는 어, 국가주의 스포츠 정책을 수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국위를 선양하는 행복한 삶, 이것이 스포츠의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실제로 스포츠에 내재한 가치들은 다, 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국가가 스포츠 선수들을 뽑아서 국위를 선양하기 위해서 한국 한 나라의 스포츠 정책을 짜게 됩니다. 그게 마련되는 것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이 됐고요. 특기자 제도입니다. 한 학교에서 상급 학교로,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갈 때 모든 한 학생의 능력을 저는 총체적으로 평가해서 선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학업 성적 싹 빼고 대회 성적, 입상 성적, 메달 순위 이런 걸 가지고 상급학교에 진학을 시키죠. 그러다 보니 체육특기자 제도에 부합하기 위해서 학교 운동부가 생기고, 학교 운동부가 더 운동을 열심히 시키기 위해서 합숙소가 생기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생기는 운동선수와 운동을 안 하는 일반 선수로 완전히 학교가 분리가 됩니다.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선수는 공부를 안 하고 학생, 일반 학생은 운동을 안 하는 이런 문제의 체계가 국가의 어떤 정책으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그래서 과도한 훈련을 하고 각종 대회에 참가하게 되죠. 왜냐? 상급학교를 가려고 하면 메달을 따야 되고 좋은 성적을 따야 되니까요. 공부를 하지 않는 학습권 침해가 생기고요. 공부를 하지 않는다는 건요, 더하기 빼기를 뭐 배운다 이 이상입니다. 어, 실제로 근데 이천팔 년도에 한 여자 고등학교 선, 학생 선수 인터뷰를 할 때 저는 너무 공부를 안 해서 더하기 빼기부터 배우고 싶습니다. 제가 너무 그 얘기를 듣고 너무 기가 막혔어요. 고등학교 여학생 선수가. 그런데 공부라는 게 뭡니까? 더하기 빼기를 떠나서 사실은 자기를 표현할 수 있고 자기 어디 가서 얘기를 할 수 있고 자기 삶을 설계할 수 있고 그야말로 평생 자기 살아갈 어떤 잠재력을 키우는 게 교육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뭐 수학 배운다고 뭐 잘 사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수학과 과학과 영어와 역사와 지리와 온갖 것들이 총체적으로 한 인간에게서 소화가 되면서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자기를 잘 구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 학습권이 보장이 안 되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 운동 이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중간에 중도 탈락한 선수들이 너무너무 많은 호소를 합니다. 내가 다른 길을 갈 수가 없다. 그러면 어떨까요? 좋은 성적 내기 위해서 과도하게 훈련해야 되고요. 부상을 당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폭력이나 성폭력을 당해도 내가 폭력을 얘기하는 순간 내가 체육계를 떠나야 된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 말을 하지 못하고 저항하지 못하고 다 감내하게 되는 스포츠 인권의 구조적인 문제가 생겨나게 됩니다. 여기서 폭력의 대물림이 생기고요. 어, 거기에다가 어, 권리구제는 부실하고 또 체육계에서는 사건을 방조하고 묵인하는 침묵의 카르텔이 형성돼 있고 함으로써 개인의 일탈과 합쳐갖고 이러한 어떤 폭력, 성폭력, 학습권 침해와 여러 가지의 스포츠 인권이라고 하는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국가의 책임이 큰, 큰 겁니다. 국가가 엘리트 스포츠 정책을 국위를 선양하기 위한 승리지상주의 그리고 경쟁주의라고 하는 것들을 스포츠를 그렇게 방향으로 몰고 갔다는 거죠. 그래서 국가의 책임이 크고 국가는 어, 수십 년 동안 이러한 것들을 방기했고 어, 해결하지 않았고요. 국가의 통렬한 반성이 촉구됩니다. 선생님 일어나시는 거 보니까 시간이 그죠? 어떡하죠? 제가 조금 더 해야 되는데요. 오 분이요? 어, 그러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 국가 이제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제 꼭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인권 보장, 국가가 왜 해야 되지? 국가가 해야 합니다. 어디에 있느냐? 이건 저희 주장이 아니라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헌법 십 조, 제십 조. 어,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인권의 주체가 누구다? 모든 국민이라는 겁니다. 사실은 이게 사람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 그 뒤에 그 후 구절이 뭡니까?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주체는 사람, 국민, 보장은 누구? 국가. 국가가 책임도 아니고 의무입니다. 의무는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권리는 불가침입니다. 누구도 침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스포츠계의 인권의 문제는 국가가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다. 헌법이 명시하고 있는 겁니다. 장애인 권리 협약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 우리 헌법이 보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국가의 스포츠 정책이 어, 우리 한국의 스포츠 인권 문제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스포츠 정책, 잘못된 스포츠 정책으로부터 비롯됐다. 그렇다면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크다면 정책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다 라는 게 이제 제 주장이고요. 이제 이걸 더 나아가면 왜 그런가?